안녕하세요. 토토라디오입니다. 글쎄 최근에 지금 프로토가 지금 위기가 찾아왔거든요. 일단은 13승 지금 14패로서 수익금이 이제 58,800원인데 지금 1월달 얼마 안 남았거든요. 1월달 막바지기 때문에 일단은 모험적인 베팅은 자제하겠습니다. 일단 모험적인 베팅은 자제하도록 하고요. 왜냐하면 지금 1월달 얼마 안 남은 시점에서 지금 수익금이 58,800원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모험적인 베팅은 좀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정석대로 한번 가볼게요. 정석대로. 자, 서울 SK 대 안양 KGC 있거든요. 지금 문제점은 안양 KGC가 용병, 글쎄 맥컬럼 선수가 지금 빠진다는 얘기인데, 그래서 SK에는 이제 워니 선수가 있기 때문에, 물론 헤인즈 선수도 있습니다만 헤인즈 선수는 지금 솔직히 팀에 그렇게 큰 도움은 안 되거든요. <clears throat> 워니 선수를 막기는 좀 힘들 것이다. 그래서 서울 SK 승을 정석대로 한번 가져가 보죠. 정석대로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경기로서 현대건설 대 흥국생명이겠는데, 이거 흥국생명은 이제 이재영 선수가 결장을 하죠. 이재영 선수가 결장한다는 것은 뭐 흥국생명에서 커다란 손실이기 때문에 현대건설 승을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. 불안한 면은 있어요. 솔직한 얘기로. 서울 SK도 그렇고 현대건설도 그렇고. 서울 SK 같은 경우는 지금 경기력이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니고 지금 현대건설도 마찬가지입니다. 지난 경기 KGC한테 풀세트 접전 끝에 이겼습니다만 이다영 선수가 실신해서 실려나갔거든요. 그래서 이 경기 이제 글쎄 이다영 선수가 나오긴 나올 것으로 예상은 됩니다만은 글쎄요. 어찌됐건 간에 정석대로 지금 베팅을 할 수밖에 없는 지금 입장이다. 1월달 13승 14패. 그리고 지금 시즌 초반이 아니기 때문에요. 월 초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모험적인 베팅을 할 수 없다. 지금 수익금이 플러스 58,800원이기 때문에요. 지금 요거를 지켜나가는 선에서 지금 해나가야거든요. 일단 그래서 정석대로 갑니다. 정석대로. 어찌됐건 간에. 그래서 서울 SK 승, 그리고 현대건설 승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두 배 나오거든요. 일단 이렇게 갑니다.
2만원 bet 하겠습니다. 2만원 bet. 이렇게 끝내보겠습니다. 일단은 모험적인 bet을 할 수 없다. 지금 그래서 정석대로 오늘은 간단 얘기가 되겠습니다. 정석대로 한번 가보죠. 어찌됐건 간에 오늘은 이렇게 끝내보겠습니다. 서울 SK승 현대건설승 2배 2만원 bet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1월달에 얼마 안 남았거든요. 지금 13승 14패 수익금 58,800원. 어찌됐건 간에 지금 수익을 내면서 끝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요거에 대한 작전을 지금 뭐 하고 있습니다. 1월 얼마 안 남았거든요. 1월달 얼마 안 남았는데 지금 뭐 하여튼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. 하여튼 오늘은 뭐 이렇게 끝낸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저는 내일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